네, 첫 번째 보여드릴 광고는 도른자 지수 5으로 시작부터 수위가 세죠. 평화로운 아침 한 부부가 집 앞 정원에 목만 내놓은 상태로 파묻혀 있는데요. 잠든 아내를 보며 무흐한 미소를 짓던 남편의 귀에 쎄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옆집 아저씨가 잔디를 깎아주러 온 거죠. 그런데 이 아저씨 눈에 뵈는 게 없는지 잔디가 아니라 다른 걸 깎을 태세인데요. 방향을 아내 쪽으로 트나 싶더니 곧장 직진. 지켜보던 남편도 뒤늦게 잠이 깬 아내도 경악을 하는데 우리나라였다면 이쯤에서 요런 음악이 나오면서 희방꿈 정도로 마무리됐겠죠. 욕은 욕대로 쳐드실 거고요. 하지만 서양 도른자님들은 보법이 다릅니다. 말 그대로 진짜 뇌절을 시전하는데요. 심지어 모자이크도 제가 친 겁니다. 아무튼 남편의 머리까지 절단날 위기에 처해서야 사실은 꿈이었어 라는 내용의 이 광고는 어이없게도 믹서기 광고였는데요. 독일의 주방 가전 브랜드인 케마르가 2018년에 공개한 거였죠. 칼날과 모터의 성능이 너무나 무섭고 강해서 처음 3일 밤은 악몽을 꿀 수 있지만 결국엔 즐기게 될 거라는 카피를 내걸었습니다. 하지만 글쎄요, 전 오히려 이 광고 때문에 3일 밤 악몽을 꿀 것 같네요. 다음 역시 도른자 지수가 5 만점인 광고로 시작은 별거 없습니다. 근육질 몸매의 남자 하나가 끈적한 음악에 맞춰 그루브를 타고 있는데요. 남자의 손이 슬금슬금 지퍼 쪽으로 가면서 화면 또 줌인이 됩니다. 그리고 천천히 지퍼를 내리면 끈적끈적해 보이는 기분 나쁜 허연 뭔가가 쏟아집니다. 이어서 검은 물줄기와 함께 토핑으로 보이는 것들도 마구마구 뿜어져 나오는데요. 이게 다 뭐야 싶을 때쯤 광고의 주인공이 밝혀지는데 네, 바로 아이스크림입니다. 이 광고는 미국의 리틀 베이비 아이스크림이란 브랜드의 작품으로 회사 이름을 알고 나니 광고가 더 더러워 보이는 느낌인데요. 아무튼 이 회사는 엽기 광고의 메카 같은 곳입니다.
Eyes scream.
이분 물론 눈으로도 욕나오는 비주얼의 아이스크림 광고도 만들었고요. 가장 유명한 건 이 영상이죠. 유튜브 좀 보시는 분들이라면 스쳐 지나가면서라도 한 번쯤은 보셨을 아이스크림으로 처발처발한 머리를 파먹으며 내 젊음의 비결은 아이스크림이야 하는 이 광고와 뭔가를 핥고 싶으면 우리를 핥아달라, 우리는 핥는 것을 좋아한다 는 이 저렴한 멘트의 도르마무 광고 역시 같은 회사의 작품인데요.
It keeps me young.
2019년에 회사가 문을 닫아 더 이상은 이런 재미도 없고 의미도 없는 광고를 안 봐도 된다는 게 정말 천만다행이네요. 또 하나 다행인 건 다음 영상이 태국 광고라는 겁니다. 꿀잼 각인 거죠. 여기 잘생긴 수컷 댕댕이 한 마리가 있습니다. 녀석에겐 뽀얗고 예쁜 여친이 있는데요. 네, 바로 딴 놈이랑 정신없이 부비부비 중인 얘입니다. 눈앞에서 여친이 바람피는 현장을 목격하게 된 댕댕이는 충격과 슬픔에 휩싸여 어디론가 달려가는데요. 그 길의 끝에는 고속도로가 있었죠. 한참을 서서 여친의 배신 현장을 되새기던 댕댕이는 결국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하고야 마는데요. 다행히도 살았습니다. 누구 덕분에? 타이어 덕분에. 목숨을 구하는 타이어라는 카피로 끝나는 이 광고는 브리지스톤의 태국 광고였는데요. 스토리텔링과 반전이 기가 막히죠. 네, 이번 광고는 한 아이의 물음에서 시작됩니다.
Ma?
Oo?
Ampun po ba ako? Kasi ma, lagi na akong inaasar sa school eh. Ampun daw ako, ma eh.
Anak, di ba sinabi ko sa'yo huwag kang magpapa-apekto sa sinasabi ng iba?
Ha? Ma! Ampun ba ako? Ha? May paliwanag mo to, ma.
자신이 친자식이 아닐 수도 있다는 아이의 의문에는
May paliwanag mo bakit may apat na baso ako sa likod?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드디어 밝혀진 출생의 비밀은
Matagal na namin itinago ito sa'yo, anak. Pero sa palagay ko, panahon nang malaman mo.
친자식이 맞았죠. 신파로 시작해 엽기 코믹 장르로 끝난 이 광고는 지난 2020년에 방송된 필리핀의 RC 콜라의 광고였는데요. 뭐가 됐든 재밌고 기억에 남기만 하면 오케이라는 밀레니얼 세대를 겨냥한 거였죠. 광고가 나간 후 RC 콜라의 매출은 67% 수직 상승했고요. 그의 가장 미친 광고라는 평가를 받으며 미국 앨런쇼에까지 진출하게 되는데요. 그 기세에 힘입어 2탄 밴드편이 나옵니다.
I can't do this anymore. Different from you guys.
Huh?
You'll never understand.
Never understand what?
이번엔 밴드의 여자 보컬이 콜라족이고 남자 멤버들이 아이스족으로 알고 보면 천생연 밴드라는 설정이었는데요.
We understand.
두 번 비슷한 설정을 반복해서 보다 보니 좀 식상한 감이 없지 않죠. 그래서인지 다음 광고에서는 무리수를 둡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죄송합니다. 마지막 광고는 진짜 돌았나? 는 말이 육성으로 튀어나옵니다. 심약하신 분들은 굳이 안 보셔도 괜찮고요. 참고로 이 영상은 북아일랜드의 과속금지 공익 광고입니다. 추가 설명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으니 일단 그냥 한번 보시죠.
She takes me away to that special place, and if I stayed too long, I'd probably break down and cry. Oh, sweet child of mine.
돌았죠. 네, 돌았습니다. 경각심도 좋지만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했을까요? 마지막 부끄럽다는 카피를 저는 이 광고를 만든 놈들한테 돌려주고 싶을 정도인데요. 하지만 같은 과속금지 광고도 태국이 만들면 다릅니다. 그럼 태국 버전으로 여러분도 눈 정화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ที่ความเร็ว 80 กิโลเมตรต่อชั่วโมง คนส่วนใหญ่มักคิดว่า
ไม่เห็นจะเร็วเลย
แต่ที่คุณไม่รู้คือ ที่ความเร็ว 80 ความรุนแรงจะเท่ากับการตกตึกสูง 8 ชั้น 80 เร็วถึงตาย